안녕하세요. 니팅쌤입니다. 어, 그냥 일반 고무줄에다가 폭시엔더씨티 실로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서 고무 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어, 무사용 칠 점 영 코바늘과 그리고 돗바늘, 쪽가위, 고무줄, 좀 튼튼한 고무줄이 있으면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고무줄이 있으면 이렇게 잡아주시고 고무줄 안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늘에다가 실을 걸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는 왼손에 뜰 준비를 해서 실을 잡아주시고 사슬을 하나 떠주시면 됩니다. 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온 다음에 잡아주시고요. 오른손으로 풀어지지 않게 잡아주시고 왼손은 뜰 준비를 해서 손가락에 걸어주세요. 그리고는 왼손으로 다시 이렇게 잡아가지고 사슬을 한 코 떠주세요. 어, 빡빡하게 뜨는 것보다 좀 느슨하게 뜨는 게 훨씬 밴드가 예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 잡지 않아도 이렇게 살짝 반 정도 고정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바늘을 밴드 안으로 다시 넣어서 실을 끌어와서 살짝 들어주세요. 그럼 잘 보면 바늘에 걸려있던 실과 끌어온 실 두 개가 돼요. 그거를 다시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반복적으로 밴드가 꽉 찰 때까지 촘촘히 떠줄 거거든요. 자, 다시 구멍 안으로 넣어서 끌어온 다음에 짧은 뜨기, 그리고 다시 넣어서 끌어온 다음에 떠주기. 그러면 점점 이렇게 채워주고 있어요. 자, 밴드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앞쪽으로 끌어오는 거예요. 끌어올 때 좀 넉넉히 일 센티미터 이상 들어주는 게 좋아요. 실이 복실복실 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와서 떠주시고, 그럼 여기 이렇게 지금 밴드에 감싸지고 있거든요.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온 다음에 두 개를 통과해서 떠주기, 다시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떠주기, 넣어서 그래서 실 한 벌로 제가 어림 잡았을 때 열 개 이상 잘하면 스무 개까지도 나올 것 같거든요. 어, 한 벌 구매하시고 고무줄만 있으시면 선물하기도 좋고요. 사용하기에도 겨울에 포인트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떠주시고 뜨면서 좀 촘촘히 당겨서 모, 코를 모아주는 것도 중요해요. 넣어서 끌어오고 떠주고, 그리고 다시 넣어서 끌어오고 떠주고, 그냥 고무줄 사이에 짧은뜨기를 아주 많이 떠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느슨하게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고무줄이 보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촘촘히 당겨서 넣어서 떠주고 주고 계속 고무줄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촘촘히 당기면서 채워주세요. 제가 좀 빨리 떠볼게요. 이렇게 계속 촘촘히 당겨주면서 끝까지. 예전에 이 고무줄로 된 고무줄이 달리, 고무줄에 이렇게 털이 달린 밴드를 굉장히 고가에 샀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냥 일반 털실도 예쁘지만 이런 페이크 퍼로 만드시면 어, 좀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자, 고무줄이 다시 보이지 않게 끝까지 볼게요. 음. 자, 아주 촘촘히 저는 당기면서 좀 많이 떠줄게요. 혹시 뜨다가 바늘이 빠지시면 코를 정확히 찾으셔서 여기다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끝난 것 같은데 한 두 코만 더 떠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처음 떴는 코가 있어요. 거기에 처음 떴는 코가 있거든요. 정확하게 보이지 않더라도 바늘을 코를 이렇게 심지가 있는데 거기 바늘에 넣어서 실을 빼고 그다음 바늘에 걸린 것까지 빼고 빼뜨기로 이렇게 해주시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위로 실을 잘라주시고 바늘에 걸려있는 코를 위로 쭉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처음 시작했는 실과 마무리했던 실이 있죠. 이렇게 돗바늘에 끼워서 밴드 사이로 이렇게 보면 바늘을 이렇게 통과시켰을 때 여기도 뒤에도 바늘이 보이지 않게끔 안쪽으로 실을 숨겨주셔야 돼요. 그냥 자르시면 안 돼요. 풀리거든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밴드 사이에 짧은뜨기를 뜬 사이에 이렇게 넣어서 끝까지 당겨주세요. 이 정도 숨긴 다음에 이 실만 딱 찾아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당기면 끝실이 쏙 들어가요. 그리고 또 통과시켜서 이렇게 안으로 사이에다가 쇽쇽쇽 바늘을 통과시켜서 쭉 당기면 이렇게 딱 숨겨져요. 그리고 다시 잘라주시고 밴드를 살짝 당겨주시면 이런 밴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예쁘죠? 머리 뒤에 콩지에다가 이렇게 묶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돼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